뭐라고 할까? 하고 싶은 말이 정말 정말 많은데요.
아, 첫 번째 켜로야?
어, 이번에 저희가 준비를 하면서 어, 좀 많이 많이 즐거웠고 <laughs> 어, 많은 생각을 하면서 많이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어, 케플리안 분들이 뭔가 저희를 지금까지 봐, 봐왔던 콘서트보다 더 재밌게 봐줬, 봐줬, 봐줬나?
즐거웠죠? 즐거웠죠? 행복했죠?
너무 궁금하고 뭔 말인지 모르겠고 음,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슈팅 스타를 하는데 그 이제 아홉 명이었을 때 시로 언니랑 예서랑 여운이랑 다 생각나면서 너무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
맞아.
어, 우리는 앞으로도 영원히 케플러입니다. 모두 모두 아홉 명 다. 여러분 사랑해요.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요.
저는 사실 어, 솔직하게 기대도 하긴 했는데 이 케플러 우리 공연이 케플리안한테 정말 만족이 될까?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진짜 진짜 많이 했거든요. 진짜 진짜 많이 하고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오늘 케플리안 분들의 눈빛이랑 목소리랑 이런 걸 다 느끼면서 진짜 우리를 많이 사랑해주고 있구나. 그냥 우리랑 함께라면 케플리안은 다 좋다는 걸 너무 느꼈고 저희 역시도 케플리안이랑 같이 있으면 그냥 그 순간이 그냥 뭐든 행복해요. 진짜로 오늘 다시 한번 느꼈고 이렇게 와준 매번 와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닌 걸 알고 있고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 저희, 저희가 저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케플리안. 사랑해요. 울 뻔했어. 오늘은 안 울 거야. 내일 울 거야.
나도 내일 울 것 같아.
이거 선택할 수 있네요.
오늘은 안 아,
어떡해. 선택할 수 있는 거야? 네. 어, 일단 저희는 그 활동 끝나고 바로 콘서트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너무 불안했거든요. 되게 준비하면서 아, 어떻게 그 시간이 얼마나 안 되는데 잘 할 수 있는지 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방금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도 되게 떨리고 어, 긴장되고 근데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되게 오, 다행이다. 되게 생각보다 잘 했네. 뭔가 케플리안 그 응원 소리도 엄청 크고 저희도 엄청 신나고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좋은, 저희 콘서트 되게 좋은 시작이었어요. 네, 오늘 첫날, 어, 내일도 화이팅하고 남은 콘서트도 화이팅 합시다.
아, 아니요. 오늘은 안 울 거고요. 일단, 어, 저희가 이제 빠른 시간 내에 더 완벽한 모습, 그리고, 어, 사실 단독 콘서트 서울은 저희가 처음이잖아요. 첫 시작을 서울로 하는데 또 서울은 또 처음이기도 하고 해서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던 마음이 정말 커서 굉장히 많이 긴장도 했고 고민도 했고 걱정도 했는데 다행히 잘 준비해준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잘 준비해주신 우리 회사도 너무 고맙고, 잘 지도해주신 우리 쌤도 고맙고, 그리고 우리 이, 음, 리허설을 할 때까지만 해도 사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부족한 저희 무대였는데, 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서 진짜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더더 채워준 게 정말 케플리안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내일도 남았으니까 내일은 이백 퍼센트로 한번 같이 달려볼까요? 네! 준비됐죠? 네! 그럼 오늘 너무 감사했고 내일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저는 진짜 어, 나 목소리 왜 이렇게 크지? 아, <clears throat> 저는 진짜 오늘을 정말 기대했어요. 왜냐면 팬사에 갔을 때도 계속 물어보셨어요. 팬분들께서 유닛 누구랑 하는지 아니면은 새로운 무대 있는지 샤인 하는지 이런 거 다 제가 답을 못 드렸었거든요. 왜냐면 오늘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근데 그만큼 어, 또 부담감도 있기는 있었어요. 옛날에 하던 것들도 있었고 다시 배우는 것도 그렇고 뭔가 하나하나 다 바뀐 것들이 조금 조금씩 있다 보니까 어, 내가 틀리면 어떡하지? 그리고 연습 때 때도 틀리면 혼자 또 틀렸네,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어요. 사실 진짜 죄송하지만 오늘도 조금 틀렸어요. 죄송합니다.
말하지 말지. 말하지 말지.
몰랐어요? 아, 진짜 조금 진짜
아, 진짜 조금
맞아, 이게 무대 위에서는 굉장히 그런데 여기 있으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미안하다. 근데 저는 진짜 그러면 자책을 좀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또 틀렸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랬는데,
케플러가 그게 좀 커요. 많아요.
네, 그랬었는데 이제 케플리안이랑 계속 같이 무대 소통을 하면서 또 응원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이게 무대의 힘듦이 즐거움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렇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이제 서울을 시작으로 앞으로 도쿄, 후쿠오카, 교토 이렇게 있으니까요. 더 있을 테니까요. 어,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잘하자!
파이팅!
아, 음, <clears throat> 음, 아, 오케이. 자, 마지막이네요. 와, 오늘 무대 재밌었나요? 네! 좋습니다. 저 어제 사실 리허설 할 때까지만 해도 되게 걱정도 많고 이거 내일 내가 진짜 이거 할 수 있나 싶었는데 어제 딱 하루가 단톡방에 우리가 즐기지 않으면은 케플리안도 그렇게 안 볼 거라고 우리만 진짜 무대에 올라와서 신나게 놀자고 이 문자를 보내고 마음이 진짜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 무대 위에서 신나게 놀았더니 생각보다 걱정이 하나도 없었어요. 내 자신 너무 잘한 것 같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다행이고 우리 케플리안 오늘도 이렇게 자리 채워줘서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의 우리 케플러 잘 지켜봐주고 또 울지 말고 이 울음 행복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내일 울 것 같은데. 나 진짜로.
나도 지금 좀 참고 있어요. 오늘은 좀 참고 내일을 위해.
우리 내일, 내일까지 즐기고 내일 시원하게 울고
그러니까. <laughs>
개운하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같이 웁시다. <laughs> 오늘 그럼 남은 무대 또 있죠?
그렇죠. 오늘 정말 와줘서 고맙고 마지막까지 즐겨줘요.
마지막 곡.
예쁘게 들어줘요.
고마워, 사랑해 케플리안.
네, 이렇게 저희의 첫 단독 콘서트 투어 서울 공연을 첫째 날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어, 그리고 어, 영은이도 나중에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투어 금방 다녀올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케플러였습니다.
케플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